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4강 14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양도소득 과세표준 계산 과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양도차익이 나왔으니까 거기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기본공제, 과세표준 나오면 세율 이 순서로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장기보유 특별공제, 기본공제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고 문제에 들어가는 걸로 하죠. 자, 준비되셨죠? 자, 양도소득 계산, 과세표준 계산 과정 보면은요. 자, 양도차익이 나오면 거기서 양도차익이 나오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부동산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다 양도하면 보유기간의 물가 상승률로 인해서 양도소득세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물가 상승률만큼은 공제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서 소득금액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양도소득 기본공제, 인적공제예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물건에 대해서 공제는 물적공제라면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소득이 있는 사람 중심으로 공제를 해주는 기본공제죠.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 나오는데, 그럼 먼저 장기보유 특별공제하고 기본공제는 35회 시험에서 출제될 확률이 아주 높은 부분이니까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국내 자산을, 왜 국외 자산은 안 해줘요? 국내 자산을 3년 이상 보유를 하고 양도하는 토지, 건물이죠. 부동산 토지 건물, 그리고 조합원 입주권인데, 조합원 입주권은 원래 조합원이 아니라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하는 전매는 아니에요. 투기니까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한 건 제외다. 원래 조합원이 가지고 있다가 양도할 때 공제 혜택을 주는데, 다만 부동산 중에서도요. 3번 미등기 자산은 공제받을 수 없다. 등기 안 하고 양도하는 부동산의 경우는 양도소득세를 포탈할 목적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그런 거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줄 수는 없다. 그래서 미등기 자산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조정지역의 2주택, 3주택은요. 내년 2025년 5월 9일까지 유예가 됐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줘요. 그러니까 미등기 자산만 공제받을 수 없다. 이렇게 보시고, 자, 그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금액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양도 차익이 나오면 공제율을 곱해서 공제 금액이 나오는데, 이때 공제율 하면 일반 자산은 6에서 30%, 토지건물 조합원 입주권은 1년에 2%씩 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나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은 원래는 비과세 받아야 되는데 실거래 가격 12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과세는 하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많이 해주겠다. 최저 20%부터 최고 80%까지 공제 혜택을 주는데 이때는 기본 갖춰야 돼요. 주민등록도고 실제로 그 주택에서 2년 거주한 사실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렇다면 보유기간 1년에 4%, 거주기간 1년에 4%, 그래서 1년에 두 가지 다 충족이 됐다면 8%씩 공제받을 수도 있다. 그런데 만약에 1세대 1주택에서 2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면 일반 자산과 똑같이 1년에 2%씩 6에서 30% 공제 혜택을 주겠다. 이때 보유기간은요. 조합원 입주권은 종전부동산 취득한 날부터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까지를 보유기간으로 계산을 합니다. 또 하나, 증여재산 이월과세, 거주자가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증여받은 자산을 10년 안에 양도하는 경우 보유기간은 증여한 배우자의 취득한 날부터 보유기간을 계산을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준다. 그리고 가업상속에 적용되는 자산의 경우는 사망한 사람 피상속인의 취득한 날부터 소급해서 보유기간 계산합니다. 이렇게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고요. 기본공제는 인적공제다. 그래서 거주자가 또는 비거주자도 우리나라의 부동산 등을 양도했다면 기본공제해줘요. 보유기간 관계없고 다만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물건 어느 걸 양도해도 공제는 해주는데 2번 미등기 자산은 제외, 공제받을 수 없다. 그럼 공제를 하는 방법은요. 소득별, 소득금액별, 즉 소득별, 소득금액이 정해져 있죠. 각각 연 얼마 250만 원 공제하는데 밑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부동산, 토지, 건물, 부동산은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기타 자산 묶어서 250만 원, 별도로 주식에 대해서 250만 원, 파생상품 별도로 250만 원, 신탁수익권 별도로 250만 원, 이렇게 소득별 네 가지로 구분해서 각각 연 250만 원 공제하는데 이를테면 기업, 부동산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기타 자산 이런 거 양도할 때 묶어서 250만 원인데 이 중에는 4번 어느 거든 먼저 양도하는 자산의 순서대로 공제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해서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해서 과세표준 나오는데요. 여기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공제 금액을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충해서 가볼까요? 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 보면 일반 자산, 토지, 건물, 조합원, 입주권은 보유기간만 따져요. 1년에 2%씩. 그래서 1년에 2%씩이니까 기본 3년부터 공제해주니까 2, 3은 6, 5년이면 10%, 10년이면 20%, 15년이면 최고 30%. 그래서 6에서 30%까지 이 범위 내에 1년 차이가 2%씩 일률적으로 증가가 되죠. 이렇게 공제해주는 반면에 1세대 1주택자는 보유기간 별도로 1년에 4%, 거주기간 1년에 4%, 도합 8%를 1년에 공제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보유기간 따로 거주기간 따로 해서 합쳐서 공제하는데, 이를테면 1세대 1주택에서 3년 보유했어요. 그럼 12%, 1년에 4%씩이니까 3, 4, 12. 그리고 10, 거기서 3년 동안 실제로 거주했어요. 그럼 별도로 12%, 합의 24% 공제받을 수 있다. 다시 한번 1세대 1주택을 5년 가지고 있었어요. 20%. 근데 3년을 거주했다. 3년을 살았다. 거주. 그럼 12%. 그럼 합치면 32%를 공제해 주겠다. 이 얘기죠. 그러면 만약에 10년 보유했어요. 40%. 10년 동안 살았어. 40%. 그러면 합의 80%. 그러니까 보유기간 1년에 4%, 거주기간 1년에 4%, 각각 합쳐서 공제 혜택을 주겠다. 그럼 이를테면 10년 보유했어요. 40%. 근데 10년 중에 5년만 거주했다. 그럼 20%. 5년 거주 20%죠. 20%하고 10년 보유했으니까 40% 합쳐서 60% 공제 혜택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공제를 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이때 1주택자의 경우는 최소 기본이 20%. 왜? 3년 보유했으면 12%, 2년은 살아야 돼. 기본. 2년 거주 8%. 써서 최저 20%부터 최고는 80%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 그리고 외국인도 우리나라에 부동산을 양도했다면 6에서 30%, 1년에 2%씩 장기 보유 특별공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동일한 연도에 여러 차례 양도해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횟수에 제한받지 않고 요건만 충족했다면 공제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에 관련해서 문제를 보죠.
27번이죠. 1번, 27번. 다음은 양도소득금액 계산 시 양도차익에서 공제를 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설명. 틀린 거, 잘못된 거. 1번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기본 3년 이상 보유하고 양도를 하는 토지와 건물 및 조합원 입주권 요거에 대해서만 공제 혜택을 줍니다. 맞죠? 다만 입주권은 조합원이 아닌 자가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했다가 양도하는 건 안 된다. 전매니까 맞습니다. 다음 2번 보유기간은 당해자산 취득에서부터 양도할 때까지를 보유기간으로 계산을 하는데 다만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을 10년 안에 양도하는 경우를 증여재산 이월과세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증여한 배우자의 당해자산 취득한 날부터 보유기간을 계산하겠다. 맞습니다. 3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고가주택은 비과세가 아니라 실거래가격 12억 초과하니까 과세합니다. 과세는 하는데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 불문을 하고 양도차익의 24%부터 80%를 적용한다 그러면 틀렸어요. 왜? 1세대 1주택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 거주자한테만 사용하는 거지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주택 하나 가지고 있다 팔았다고 해서 1세대 1주택이라고 안 해요. 비거주자는 무조건 주택을 두 개든 세 개든 그냥 일반 자산과 똑같이 6에서 30% 공제해주고 1세대 1주택 특례 규정은 거주자에 한해서만 적용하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비거주자 불문하고 요거 틀려요. 비거주자는 6에서 30%, 거주자는 1세대 1주택은 20%부터 많게는 80%까지 공제받을 수 있죠. 다음 4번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미등기 양도 자산에 대해서는 회피할 목적, 탈세 목적이니까 적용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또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양도 차익에 토지, 건물, 조합원 입주권 1세대 1주택이 아닌 토지, 건물, 조합원 입주권은 보유기간별 공제 1년에 2%씩이에요. 3년이니까 6%부터 최고 15년 30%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 그러면 맞죠. 이렇게 해서 틀린 건 3번이 잘못됐습니다. 자, 그럼 28번 소득세법상 양도차익에서 공제를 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100분의 70 세율이 적용되는 미등기 양도자산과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하지 않는다. 틀렸죠. 자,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2주택, 3주택 양도하는 거 할증이 유예됐고, 그래서 올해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수에 관계없어요. 2주택이든 3주택이든 양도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 받을 수 있어요. 다만 미등기 양도자산은 공제받을 수 없죠. 그래서 요 지문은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은 공제받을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없어야 돼. 그러니까 100분의 70 세율 적용하는 미등기 양도자산에 대해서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래야 맞는 거죠. 조정지역의 2주택이든 3주택이든 공제받을 수 있다. 다음 2번 조정대상 지역의 지역 외의 지역에서 일시적 2주택이에요. 일시적 2주택이든 3주택이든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되는데 3년이 지난 후에 5년 보유한 종전주택을 양도합니다. 그럼 3년이 지나가기 전에 양도를 한다면 두 개 가지고 있다가 양도를 하더라도 1세대 1주택 특례 규정을 적용해줘요. 그런데 일시적 2주택은 3년 안에 양도해야 되는데 3년이 지났기 때문에 혜택이 없습니다. 그럼 일반 주택과 똑같이 5년 보유했으니까 1년에 2%씩이죠. 2%씩. 그래서 양도 차익의 몇 프로예요? 10%잖아요. 10%를 공제를 한다 그러면 맞습니다. 3번 1세대 1주택 요건을 충족한 고가주택을 보유기간 5년, 거주기간 1년, 2년 거주 충족하지 못했으니까 고가주택 혜택을 안 줘요. 그럼 일반 주택과 똑같이 1년에 몇 프로? 2%씩이에요. 5년 보유했으니까 2%씩 5년이면 10%를 공제한다. 맞습니다. 2년 거주 요건 충족하지 못했으니까 충족했다면 특례 규정으로 가죠. 다음 장기 보유 특별공제액은 건물 양도 차익의 보유기간별 공제율을 곱하여 계산을 한다.
양도차익의 보유기간 공제율 곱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예. 다음 5번 보유기간이 10년인 등기된 상가 건물의 보유기간별 공제율은 20%다. 10년 보유한 상가는 1년에 2%씩이니까 20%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 맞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해서 틀린 건 1번에서 틀렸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해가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필수적으로 정리해야 될 문제니까 다시 한번 차분하게 정리를 하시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